랠리 정리하면 제가 이제 물론 뭐 이건 중간중간에 추격한 것도 있어서 뭐, 예, 피트, 이더, 리플은 아직 보유 중이고, 예? 리플, 예, 솔라나 끝났고, 에이다 아직 보유 중이고, 도지 끝났고, 예, 트론 끝났고, 체인링크 끝났고, 예, 폴리곤 아직 보유 중이고, 아발 끝났고, 제가 볼 때, 예, 이더클 조금 빨리 팔았어요. 끝났고, BNB 거의 끝났고, BNB도 거의 최고점에서, 예, 예, 이게 다 좋은 성과 거뒀고, 그 다음에 샌드박스 아직 가고 있어요. 가고 있고, 파일코인 거의 목표가 다 왔고, 예, 네오는 진즉에 이제 정리했고, 예, 클레이 오늘 찍었죠? 예, 니어도 거의 다 마무리됐고, 플로우 아직 조금 남았는데, 뭐 어젯밤에 거의 다 찍어서 거의 다 정리했고, 예, 폴카닷도 거의 다 찍었고, 디센 아직 남았고, 솔라 남았고, 레이븐 아직 남았고, 예, 핀시아 끝났고, 스테픈 어제 끝냈고요. 예, 더그래프도 끝냈고, 엑시도 오늘 아까 16,000원 찍어서 끝냈고, 아비도 거의 끝났고, 그러니까, 예, 제가 이 우리 회원님들 모시고 했던 여러 가지 종목들 1차 랠리에서 아주, 예, 발군의 성과를 거뒀어요. 49살. 아, 나이 좀 있어요. 제가 의외로 나이 좀 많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2차 랠리를 가야 돼. 2차 랠리. 근데 2차 랠리까지, 예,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막 더 간다, 여러분들 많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에이다는 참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에이다는 제가 이제 늘상 말씀드리는 거죠. 그거 23.6% 아직 거기 남았어. 예, 에이다는 아직도 들고 있어, 우리는. 예, 아직, 23.6% 찍어야지. 예, 조금만 가면 찍잖아. 내일이면 찍을 거, 내일이나 모레 사이에 찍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그렇고, 이제 우리 이제 비트코인을 제가 이제 지난번 방송에서 이미 비트코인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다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얘기 또 하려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예, 가볍게만 보면, 이제 여기서 현재 지금 요렇게 지금, 예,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요건 일단 지우고, 적어도요, 여러분, 이제 추세선이 있잖아요, 추세선. 예, 추세선이 가장 최근에 만든 게 지금 파란색 선 두 개 보이죠, 여러분? 요선 하나, 예, 그 다음에 요선 하나, 아니, 이 선 하나. 그러니까 여기 보이죠, 여러분? 여기 한 이 정도, 예, 여기 선 보이시죠? 여기 뭐 동그라미? 그래서 얘가 여기서 뭐 살짝 double tops 살짝 뭐 살짝 찍고 뭐가 됐든, 아니면 double top도 못 찍든 이미 double top을 여러 번 찍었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여기를 만나야 돼요, 반드시. 여기를. 예, 그러면 대충 현재 보면 뭐 이제 일단 기간으로 보면, 기간 날짜로 보면이, 기간으로 보면 여기를 그냥 예를 들면 슬라이딩 다운, 그냥 횡보한다, 횡보. 예, 횡보해서 그냥 고점 횡보만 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이평도 이격이 1시간짜리 차트 기준으로 이격이 무지무지하게 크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봐봐요, 여러분. 과거에도 이격이 컸을 경우에 이렇게 이격이 이동평균의 격차가 이렇게 크면 이때도 보시면 여러분, 예, 안 빠지죠? 더 갈 것처럼 계속 이러죠? 계속 이러죠? 네, 계속 이러죠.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기간 조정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지난번에 역헤드앤숄더처럼. 예, 근데 이번에는 가격 조정을 좀 할 겁니다. 네, 요렇게 기간을 좀. 예, 근데 여기서는 뭐 비트 좀 올라간다고? 예, 그러니까, 아이, 사장님 수십 번 말씀드리잖아. 예, 올라가 봐야 아직은 그냥 double top이라고 다. Double top, triple top이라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기서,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근데 이때는 역헤드앤숄더라 기간 조정이 되게, 예, 좀 짧았어요. 그러니까 기간 조정만 했어요. 가격 조정 안 하고. 근데 이번에는 아마, 예, 왜냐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기관들이 평균 42,000에서 많이 샀어요. 42K에서 많이 샀어. 기관들이 지난번에 ETF 승인 나오고 이렇게 한번 일부러 눌렀죠. 그레이스케일의 <clears throat> 물량들을 일부러 길가에 했죠. 그레이스케일의 높은 수수료짜리를 팔면서 낮은 ETF 수수료로 바꿨어. 예, 그래서 가격 조정을 그때 한 2,000불? 예, 했었죠. 그때 역헤드앤숄더 제가 말씀드렸고. 예, 지금 이번에도 아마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장기적인 추세는 요런 거예요. 보시봐. 예, 그러니까 여전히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야. 크게 보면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 예, 15,000, 16,000, 17,000불 쪽에서의 한 번의 상승 조정. 그 다음에 여기 어디야? 여기 48,000불까지의 상승 조정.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 당연히 비트코인이, 네, 여기서부터, 예, 요 폭에 대한 어떤 그 상승이 크게 N자로 이렇게 거의 마무리된 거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요. N자로 비트코인은 한 90% 정도 찍었고 1대 0.9 찍었고, 이더리움은 오버슛까지 나오면서 1대 1.1 정도 찍었다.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올라갔던 요 폭에 대한 조정을 해요. 근데 통상적으로 그래서 아주 짧으면 38%. 조정이 아주 짧으면 38%. 38%면 여기 54,000. 조금 깊으면 50%. 예, 50% 남짓. 예, 남짓이니까 한 이 정도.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란 얘기예요. 여기. 예, 비트코인 여기서 조금 더 가고 말고 이건 우리한테 중요하잖아요. 여기서 가봐야 몇 프로 가겠어요, 여러분? 여기서 10% 가겠어? 예, 어려운 얘기예요. 여기서 10% 가면 전고점 넘어가야 되는데, 예, 당장은 10% 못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요 폭에 한 38에서 조금 많으면 한 55%? 예, 그 정도가 딱 여기에요. 여기. 지금 말씀드린 여기.
예, 그럼 이제 기간적으로도 이제 우리가 이제 4월이라는 기간이 반감기가 이제 거의 또 여러분들이 이 무렵에 반감기 전 뭐 하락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막 여기서 더 빠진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예, 이번에가 거꾸로 반감기 전 하락이야. 아, 이번에가 거꾸로 반감기 전 하락. 저는 그래서 대략 한 3월 달 한 달은 비트코인이 느린 형태의 이렇게 double top 저점 갱신 이렇게 느린 형태의 correction 조정 기간이다. 그러면서 이격 조정을 다 이렇게 할 거고, 그래서 결국은 조금 짧으면 54,000, 54K, 조금 그러니까 평균이 한 51K, 조금 많이 깊다, 휩소 한번 세게 준다 그러면 지난번 고점 여기, 그게 얼마냐면 48K. 여기 왔을 때 비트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 당연히 그러면 54,000 오면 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만약에 비트가 여기서 54,000까지 조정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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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생각해봐. 예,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봐. 그럼 알트코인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긴 뭐 어떻게 돼? 좆되는 거지. <laughs> 농담으로. 그러니까 단기 폭등했던 펌핑됐던 알트코인들이 상당폭의 조정을 한다. 여러분들이 어차피 비트코인 갖고 관심 있는 분들은 비트를 눌림목에 살 거고, 예, 저는 우리 회원님들 비트코인은 다 이미 여기 매도 신호 다 드렸어요. 나중에 좀 싸면 사지자. 아, 매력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매력이 있어야. 지금 김치 프리미엄도 5% 이렇게 막 붙어 있는데 김프도 줄어들어요. 가면 갈수록. 예, 김프도 줄어들고 이격도 크니까 조정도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말씀드린 반감기 앞, 지금이야말로 반감기를 앞둔 조정. 48까지는 안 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54부터 들어가야지. 예, 54부터 분할로. 예? 54, 51까지 뭐 한 70% 잡고, 혹시 48까지 오게 되면 나머지 30% 이빠이 받고, 예, 54부터 들어가야죠. 예, 왜냐면 비트코인은 지금 어쨌든 매수가 어마어마하게 세니까. 예, 그러니까 48을 기대하는 건 아니고, 예, 최대 조정폭이 48까지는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예, 54부터 들어갈 거예요. 저는 우리 멤버님 나중에 54K 오면 그때부터, 예, 한 30% 이렇게 54부터 들어가고, 예, 그 다음에 여기 51까지 오면 40% 늘어가고, 비트코인 거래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만약에 1억 원어치 산다. 그러면 3천만 원 사고, 여기 51K 오면 4천만 원 사서 한 7천만 원 갖고 있는 거지. 7천만 원이. 예, 그리고 나중에 혹시 48까지 오면 나머지 3천만 원 넣어가지고, 그러면 그런 평균 단가가 대충 얼마 나오냐면, 예, 대충 한 이 정도 나와요. 한 5만 1천 정도 나와, 평균이. 그 정도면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대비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비트코인이 안 내려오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비트코인과 알트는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이란 게 뭐냐면 비트코인을 움직이는 세력이 알트도 움직여요.
예, 당연히 그러니까 alt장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알트코인장을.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고점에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예, 하면서 이제 아직 안 간 놈들 좀 더 가고, 아, 이미 간 놈들 또 고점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눈탱이도 좀 씌우고, 네, 눈탱이 좀 씌워서 이제 이른바 FOMO를 좀 형성을 하고, FOMO를. 예, FOMO를 형성해서 이제 잡코들 막 겁나게 물리게 하고, 이제 이런 일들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우리가 이제 거래하는 트레이더의 마음에서 입장에서는, 아유, 유리한 자리에 와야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가장 유리한 자리가 뭐예요? 지금 이렇게 이격도 과하고 하니까, 예, 이격도 과하고, 예, 그 다음에 충분히 N자형 상승이 끝났고, 이러니까 당연히 이게 너무 이렇게 돼 있네. 뭐, 예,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예, 당연히 뭐, 한, 제 생각에는 또 이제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이게 미국 증시도요, 단기 꼭지 왔어요. 단기 꼭지. 제가 우리 미국 증시 나스닥을 18,000 얼마를 얘기했어요. 18,000 얼마. 네, 최근에 물론 증시와 여기 crypto 시장이 어떤 페어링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마 글로벌스타가 18,000 얼마 간다고 할 때 여러분들, 예, 이 나스닥 지수 기준으로 이거 예, 제가 지금 가끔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 많이 드렸어요. 18,000 얼마 간다고 할 때, 예, 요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예, 정말 나스닥 지수 제가 정확하게 맞췄어요. 예, 18,300 여기. 예, 확정값 다 온 거. 여기서 물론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나머지는 오버슛 구간이고, 예, 글로벌스타가 요때부터 미국 증시 이중조정 끝났다. 예, 요때부터. 물론 그 전부터 당연히 그랬지만 하여튼, 예, 나스닥 지수도 거의 다 왔고, 그 다음에 만기도 quadruple witching day가 요때예요. 요때. 15일. 그러니까 이번 주, 이제 곧 돌아오는 이번 주, 다음 주. 예, 그러면 금융시장 또 그다음 미국이 최근에 여러분들 중소형 상업은행들이, 예, 상업은행들이 주로 뭐를 했어요? 중소형 상업은행들이 건물담보 대출을 많이 했어. 건물담보 대출을. 건물담보. 근데 요게 이걸 이른바 상업용 부동산이라고 해요. 상업용 부동산 요게 상당히 굉장히 큰 뇌관입니다. 우리나라도 뭐 서울도 마찬가지고 여기 세종시도 마찬가지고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률이 너무너무 높아요. 대출 이빠이 막 들어가 있는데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이 너무 높아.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이른바 연체율도 높아지고 담보 비율이 자꾸 공시지가가 낮아지니까, 저기 뭐죠, 감정평가가 낮아지니까, 예, 대출 축소되고 이러면서 미국도 여러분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가 이미 오고 있어요. 이게 이 얘기가 나온 지가 한 1년 됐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만 해도 아예 그때는 전혀 문제 없다. 증시가 올라가니까. 근데 증시가 고점권에서는요, 팔아먹을 명분을 이제 갑자기, 1년 전부터 상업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는 쳐다도 안 보고 올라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가 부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럼 원래 그런 거예요. 예. 세종은 뭐 장난 아니고요, 정말. 예, 여기는 뭐 그냥 다 볐어요, 그냥 세종은 50% 넘어, 여기는 공실률이. 그러니까 그러면 미국 증시도, 그래서 지금 최근에 월가의 중소형 은행들, 미국의 참 중소형 은행들이, 예, 그 작년에도 한 두세 가운데 망가졌잖아요. 최근에 다시 리스크가 불거지고 있어. 그러면 증시의 조정과, 예, 증시가 큰 폭으로 조정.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비트코인만 오른 게 아니고 나스닥도 오르면서 같이 금융시장 전반적으로, 예, 이른바 위험자산 추구 현상이 정점에 온 거야, 지금 정점에. 그러면 증시가 여기서 이제 기술적으로 볼 때, 글로벌스타가 볼 때는, 예, 봐봐, 이제 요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이게 한마디로 이렇게 N자가 다 거의 끝났어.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조정 와. 예, 이렇게 N자가 끝났으면 당연히 이렇게 조정 오잖아요. 조만간에 이거 당연히 조정이 이렇게 와요. 이렇게 나스닥 지수가. 예, 그러면 이제 당연히 위험자산 추구했던 그동안 우리가 코인 시장에도 약간은 분명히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약간은. 예, 그 다음에 또 차익 실현의 빌미가 된다니까. 예, 제가 이제 여러 번 설명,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너무 이제 얘기 길게 해봐 소용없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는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러면 아이 비트코인 더 갈 거 맞아요. 저도 더 간다고 봐요. 어떻게 더 가? 당연히 이렇게 간다고 봐요. 이게 그림이 맞게 그랬나? 당연히, 예, 조정하고, 그림이 좀 거시기 하지만 당연히 이 상태에서 조정 조금 하고, 예, 저도 더 간다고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많이 가면 한 8만 불, 예, 많이 가면 한 8만 불 이 정도 저는 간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지금 사서 들고 있으면 어떨까요? 알아서 하셔요, 그거는. 예, 우리는 좀 더 싸게 살 거니까 뭐 8,700이든 뭐 김포 6%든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알아서 사서 그냥 갖고 계셔. 예, 그러면 또 한 10,000불만 떨어지면 또 그냥 다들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 떨어져, 예? 부들부들 하면서, 예? 팔아야 되나요? 손절해야 되나요? 뭐 난리 법석을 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같은 이제 그 소시민들 있잖아요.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소시민들은 아니 우리가 유리한 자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왜 사? 어차피 지금 다 팔고 있는데 왜 사? 우덜이 유리한 자리는, 아니 제가 말씀드린 여기라고, 여기. 예, 그럼 비트코인이 여기서 좀 개지랄 떨더라도 결국은 이렇게 슬라이딩 다운해서 조정을 할 거라고. 이른바 반감기전 조정이 이제는 아마 2월 달에 1, 2월 달에 반감기전 조정 얘기했던 꼬마들 있잖아요. 걔들은 지금 그 얘기 안 할 거야. 여러분들 이게 뭐 비트코인 뭐 1억 가요. 좀만 기다려야 뭐 이질 할 텐데 진정한 반감기전 조정은 이제 시작된다.
예, 걔들하고 거꾸로 하면 돼요. 걔들하고 반대로. 걔들 폭락한다고 할 때 글로벌은 오른다고 했죠. 그죠? 걔들 지금 막 오른다고 할 때 글로벌은 조정한다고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걔들하고 반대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유리한 자리 요게, 예, 요게 요런 식으로 이게. 근데 빨리 안 내려올 거야. 여기서 처음에는 굉장히 느리게 내려와요. 그러니까 보셔봐요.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이게 좀 과거로 가볼게. 과거로. 예, 봐봐. 예, 지금 이거를 여러분 요때가 작년 9월이야. 작년 9월. 예, 요때가 이제 단기 하락했을 때, 예, 단기 하락했을 때인데 요때도 마치 더 빠질 것 같았죠. 다 마치 더 빠질 거예요. 그죠? 예. 여기서 세게 오래만 벌었죠. 요거 제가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볼까? Invert scale로. 예, 지금이 요 단계인 거예요. 지금이. 야, 이거 지금 마치 더 갈 것처럼. 야, 이거, 예? 요런 거예요. 예, 그래서 얘기 들으시고 나중에 질문 주세요. 예, 그래서 요게 현재 이 상태가, 예, 여기서 처음에는 절대로 금방 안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서 여기서 계속 머물 거야, 아마. 네, 여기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머물면서 시간을 끌면서 결국은, 예, 처음에는 여기서 했던 double tops를 여러 번 치고, 예, 하고 요런 식으로 결국 슬라이딩 다운이 되면서, 예, 저는 여전히 54,000에서, 예, 54,000에서 한 51,000 이 정도 사이까지의 조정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정도 오면 비트코인을 매수할 거고요, 당연히. 예, 그 다음에 해서 얘가 이제 여기서 뭔가를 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면 지금 이제 오늘이 3월 3일이니까 날짜가 많이 넘었잖아요. 예, 많이 남았으니까, 예, 제 생각에는 한 5월 한 20일? 예, 조금 길면 한 5월 말? 예, 그 정도까지 해서 결국은 여기를 거쳐서 반감기와 함께 다시 상승 곡선을 쓰는 흐름으로 갈 걸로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2차 상승을 우리가, 예, 준비하는 거예요. 저는 1차 상승은 거의 마무리 단계거나 끝났다고 보고요. 그러면 당연히 얘가 이 시점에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다운 하면 alt들은, 예, 엄청나게 다시 또 조정을 주겠죠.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1라운드, 예, 1차 상승기에서 많이 갔던 놈들 중에서 똘똘한 놈들, 펀더멘털이 있으면서 똘똘한 놈들. 예를 들면 뭐 트론도 굉장히 펀더멘털이 좋아요, 요즘에. TRX도. 왜냐하면 작년에 애들이 8,600억을 벌었어. 뭘로? 수수료 수익으로. TRC20 네트워크에서, 트론의 mainnet이죠. TRC20 네트워크에서 테더를 전송하고 트론을 전송하면서 번 돈이 작년에 8,600만 원, 8,600억 참. 뭐 이더리움, 이더.
예, 이도 얼마? 작년에 3조 번 돈이. 예, 비트코인은 의외로 수수료 수입이 낮아요, 여러분. 비트코인은 1조가 제가 알기로 안 돼요. 예, 오히려 수수료 수입은 이더가 좋습니다. 또 이번에 BNB 제가 이게 자클리하게 맞춰드렸잖아요. BNB 작년 영업이익 얼마예요? BNB 3조 한 5천억 돼요. 3.5조. 예, 이런 애들 중에 이렇게 좋은 가격 오면 당연히 이 기본 베이스로 깔고, 여기다가 또 이번에 아주 좋은 흐름을 보였던 AI 코인들 있죠. AI. 예, 대표적으로 우리는 더 그래프 잡았고요. 그다음 저 비싼 에 가면 월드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중소형주 중에서 한 두 놈 있죠. 괜찮은 애들. 그런 애들 이렇게 포함시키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주력으로 삼았던 메타버스. 메타버스는 여러분들 아직 랠리 시작도 안 했어요. 메타버스. 메타버스 대표 종목 우리 갖고 있잖아요. 대표 종목들 집어넣고, 예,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른바 안정성 있는 종목과 성장성 있는 종목, 수익성이 검증된 종목들을 중심으로 목록을 만드는 거야, 목록을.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도요, 여러분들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이렇게 막 장이 좋을 때 손가락이 막 나가죠. 막 위로 막 매수 나가고 막, 그죠? 예, 그렇게 거래하시는 분들은 다 물려. 나중에 지나고 나면 물려가지고, 예, 나중에 물려가지고, 글로벌님 먼저, 지금 아까 우리 저 누구님도 그렇고, 먼저 뭐 얼마에 물렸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물 타야 돼요? 손절해야 돼? 이런 질문밖에 안 해. 우리는 여러분들 계획성 있는 거래로 가야 되는 거예요. 계획성 있는 거래로. 예, 그 지금 말씀드린 대로 종목을 선정하고, 종목을 이제 앞으로 2차 랠리에 가장 핵심적인 똘똘한 놈들이 뭐냐. 종목을 선정하고, 그죠? 그 종목을 얼마에 매수할 건지, 우리 강수진 여사님 마찬가지로, 예, 종목을 선정하고 그거를 얼마에 할 건지 매수 계획을 세우는 거야. 매수 가격 계획을, 매수 계획을 세우면서 그 종목이 2차 때 랠리하면 얼마나 목표가를 갈 수 있는지 목표도 설정하고, 그죠? 네, 또 이 안에서 이제 미세 조정을 통해서 가중치, 어떤 놈은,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비트코인을 몇 프로 살 거냐, 이더리움을 몇 프로 살 거냐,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런 비트와 이더를, 비트를 몇 프로 살 거냐, 예, 알트코인을 몇 프로 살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그 자금 계획에 따라 달라. 너무 이제 소액이다 그러면 알트로 갈 수밖에 없어요. 돈을 좀 키워야 되니까. 근데 금액을 굉장히 좀 세게 갖고 있다, 돈을. 그런 분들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믹스해서, 예, 이른바 안정형 투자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겠죠. 예, 하이파이 이런 종목들은 저희는 쳐다도 안 봅니다, 사장님. 예, 뭐 이른바 뭐 잡주는 아니지만 관심 없어요. 예, 그리고 리플 이것도 아까 우리 나르님은 우리 멤버님 아닌가? 멤버님이잖아요. 예, 아이고 참, 내가 참 아까도 내가 리플에 대해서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 아까 오후에. 여러분들 저는 거의 일주일 내내 쉬지 않아요. 예, 우리 션 대표님 뭐, 일주일에 안 쉽니다. 아까 오후에 제가 나갔다 와서 뭐라고 얘기했어. 예. <clears throat> 어디 갔어? 리플. 리플의 꿈! 얘는 상반기 IPO 재료 나와야 펌핑이 와요. 그리고 리플은 항상 제일 꼬발로 간 거야. 지금 찔끔 올렸어. 우리 한 770원 뭐 이렇게 산 사람들. 우리 원래 단가평 600원대 매수가. 예. 불안해하면 그냥 이 종목은 그냥 나오세요. 근데 여러분들 IPO 재료 나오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리플은. 그러면 우리 IPO 재료가 올해 나와요? 나온다니까 왜? 아, 이미 리플 IPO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기사가 나왔는데 올해 상반기 한다고. 여러분들 그잖아요. 예. 이게 올해 상반기일 거야. 예. 뭐야 이거 사상 최대 규모 경신한다고? 예. 하여튼 지금 논의되고 있어. 그죠? 그러면 이거 IPO 나올 때까지 리플은 기다려야죠, 여러분. 예. 뭐가 조마조마해. 그럼 리플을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잖아. 리플 한두 번 얘기했어? 예. XRP 어딨어? 응? 예. 그러니까 리플은 제가 일봉상 이렇게 말씀드렸잖아. 지나고 나니까 요렇게 보면, 예, 최근 여기 몇 년 사이에, 한 2년 사이에, 아, 여기서 사가지고 손해본 적이 있냐고. 지금 뭐, 좀 대충 800원 제가 말씀드렸죠. 예, 800원대 사가지고 좀 갖고 있으면, 이때는 아주 최악의 거시기한 안 좋은 장이었고, 이때는. 지금은 이제 불장이잖아. 800원대 사가지고 손해본 적 있어요? 없어. 그러면 갖고 있으면 되지. 뭐, 이거, 그거를 뭐가 조마조마해. 하나도 조마조마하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이 비즈니스 플랜을 봐야 할 거 아니에요. 왜, 뭘 봐요? 리플이 올해 IPO 한다고 하잖아. 그죠? 그때까지 기다려야죠. 재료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따라가, 그때는. 갑자기 리플 IPO 뭐, 이럴 거 아니야? 그죠? 제가 며칠 전에도 그랬잖아. 리플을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 올해 리플 얼마 본다? 3,000원 보고 간다고. 3,000원. 3,000원 보고 간다고. 네, 여러분들. 그렇죠. 3,000원 보고 간다고. 그러니까 적어도 그 정도의 꿈을 갖고 가야지. 여기서 뭐 사가지고 뭐 5원 뛰기, 3원 뛰기, 뭐 10원 뛰기 그런 건 질문도 하지 말어. 하고 입만 아파, 입만 아파 그냥. 예. 아, 그래요? 리플 한 1,000만 원 사가지고 그러면 씨발 한번 한 3,000원 한번 노려봐. 이런 분들이 리플을 사가지고 지금 IPO 소식 딱 그냥 콧구멍 파면서도 IPO 소식 기다리는 거죠. 여러분들, 예, 그런 분들이 이제 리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마무리하면 이 얘기를, 예, 그래서 비트코인은 우리는, 저는 여러분들 사고 말고 저는 관심 없어요. 저는 제가 모시고 가는 우리 멤버님들은 여기 와야 살 거다, 비트코인. 네, 그 다음에 현재 우리 멤버님들 최소 50%에서 80% 사이 현금화 다 시켰다. 50에서 80% 현금화 제가 강제로 다 시켰습니다. 거의 대부분 종목들 다 팔렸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몇 가지 뭐 에이다라든가 뭐 샌드라든가 뭐 솔라라든가 뭐, 예, 뭐 RVN 뭐 이런 종목들, 전략 종목들은 아직 좀 갖고 있어요. 아직도. 예, 갖고 있습니다. 예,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예, 그 종목들은 이제 목표 갈 때까지 좀 더 홀딩하고, 왜냐하면 장이 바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비트코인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시간 충분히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아시다시피 가면 한 방에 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보유하면서 다만 현금화 시키면서 우리가, 예, 결국은 여기를 오면 우리한테는 최고의 승부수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무렵에서 아까 말씀드린 중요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리빌딩해서 그걸로 따따블을 먹으러 가는 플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무엇이 필요해요? 글로벌스타의 멤버십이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이상입니다.